나이가 들어도 품격을 잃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 4가지. 첫째, 품격 있는 사람들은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죠. 그들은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고 상황을 차분하게 분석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안정감을 줍니다. 둘째, 나이가 들어도 품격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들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신체와 정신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셋째, 품격 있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차림, 헤어스타일, 심지어 말투까지도 일관되게 유지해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넷째, 품격을 잃지 않는 사람들은 나이나 직업에 상관없이 모두를 존중합니다. 그들의 대화에서는 상대를 깎아내리거나 무시하는 태도를 찾아볼 수 없죠. 대신 상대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며 겸손하게 대화합니다.